항만해운 위원장 김영기 인사드립니다. 포럼 회원님들의 안녕과 번영을 기원합니다. 항만해운 위원장으로서의 역할을 강화하는 노력의 일환으로 현장 경험과 대학에서의 교육 경험을 살려 국가적으로도 더 중요해지는 물류를 일반인에게 친숙해지게 안내하는 유튜브 채널 물류세계를 운영하려 합니다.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세종로국정포럼 스마트팜 위원장 김영화 남서울대 스마트팜 교수입니다. 농업은 먹거리이기에 영원한 산업이며 최근에는 다양한 기술 융합으로 첨단 산업화되고 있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 근무 경험을 살려 플랜트 산업으로 발전시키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고 수출 산업으로 육성하여 국가 발전에 도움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선홍 위원장 김완수입니다. 세종로국정포럼에서 12년간 활동을 하면서 지역위원회 여주지부장을 시작으로 경기지회장과 지역위원장까지 거친 후 2018년 강선홍 위원장으로 4번 임명장을 받은 유일한 사람입니다. 포럼에서 얻은 정부의 각종 정책을 한국농업 발전에 적극 접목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민정책위원장 김원숙입니다. 존경하는 박승주 이사장님을 비롯하여서 모든 위원장님의 행운을 소망합니다. 금년도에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외국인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통해서 내년에도 더욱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일조하고자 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4차 산업혁명 시대입니다. 초, 중고등학교 학생들은 인공지능을 다루는 학습을 하여야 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차세대 교육위원장으로서 우리 세종로 국정포럼에서 개발한 미네르바 스쿨링 학습 방법을 전파 확산하고 있습니다. 성적도 크게 좋아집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미래여성발전위원장 김은경입니다. 저는 여성가족부 산하 한국미래사회 여성연합회 한미연 회장으로서 다문화 가족 등 봉사활동과 대한민국 중범위 여성계의 역량 발전에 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인구 절벽 시대가 다가오니 여성으로서 더욱 큰 사명감을 느낍니다. 열심히 참석하겠습니다.
행복 디자이너 김재은입니다. 2005년부터 행복에 대한 편지와 글을 써왔고 인생 이막, 라이프 디자인 등에 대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인재들이 함께하는 휴먼 플랫폼인 행복 플랫폼 해피허브를 만들어 상생협력과 행복한 인생 이막을 위하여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2007년부터 세종로 국정포럼에서 사회자로 행복만들기 위원장으로 활동하며 보다 행복한 대한민국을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종로국정포럼 홍보기획위원장 김정은입니다. 제가 근무하는 코엑스는 코트라 사업을 통해 우리 기업 상품을 온오프라인에 수출하고 있고 저는 웹디자인을 맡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세련되고 더 활기찰 세종로국정포럼 제가 함께 만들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세종로 국정포럼의 온열 온골위원장 김주영입니다. 노인의료나눔재단 관리교수도 맡고 있습니다. 40년간 패션 사업을 하다가 건강에 관심이 있어 한의원을 운영하면서 림프 관리가 중요하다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건강을 먼저 챙기십시오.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태백산 천제대 위원장 김준석입니다. 저는 자연의 숲에서 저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산불 예방, 환경정화, 멸종위기종 보호 등 시민과 함께하는 운동에 열중해 왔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장소 세종로 국정포럼에서 회원님들과 함께 정신과 건강이 좋아지는 일을 하겠습니다. 태백산 합수고 천제, 참 좋은 행사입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한국국제자원봉사회 설립위원회 좌장을 맡은 김진우 친환경소재위원장입니다. 기업들의 해외 수출이 부진하고 정부나 지자체와도 원활하지 못합니다. 국제자원봉사에서는 주한 110개국 외국 대사들 및 시도지사들과 긴밀히 협력하여 회원 기업들이 유니콘, 데카콘 기업으로 크게 성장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널리 소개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국정교육위원장 김진효입니다. 지방자치단체와 기업교육을 38년째 운영하고 있으며 저명한 명강사 1천여 명을 관리하여 역량 강화를 위한 강사 파견도 하고 있습니다. 정부 정책을 알면 기업 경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창의, 변화, 혁신교육, 시민강좌, 조직 활성화 등에서 교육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와 상의해 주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의장단의 일원인 김춘선 해양수산위원장입니다. 세종로 국정포럼이 2005년에 출범했으니까 처음부터 참여한 저로서는 여러분과 함께한 지가 벌써 18년째가 되었네요. 함께 동행해 주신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여러 장차관 분들이 나오셔서 특강을 해주셨습니다. 대통령이 되신 이명박님, 박근혜님, 총리를 역임하신 정운찬님, 저희 고문단 좌장이신 이범님 등이 그들이겠습니다. 그렇지만 특별히 지난 9월 200회 포럼을 맞아서 현직이신 한덕수 국무총리님께서 직접 연사로 나오셔서 특강을 해주신 것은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덕분에 저희 세종로 국정포럼의 위상은 한껏 높아갔죠. 최근에는 국제자원봉사회가 힘차게 출범하고 있어 앞으로 세종로 국정포럼의 새로운 큰 도약이 기대됩니다. 많은 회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다사다난했던 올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회원 여러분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밝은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한겸 건강증진위원장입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에서 병리학 교수로 33년간 재직하고 현재는 하나로 의료재단 하일의 원장으로 인생 이모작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 미이라 전문가로 수주 전에 유퀴즈 온더블럭 죽어야 사는 사람 편에 출연한 바 있습니다. 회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길 빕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 스트레스 많아 웃지 못한 상황에서도 웃을 수밖에 없는 그런 웃음을 개발했습니다. 웃음 치료 창시자 김형준, 국내외로 웃음을 널리 보급하는 우리 김형준의 웃음 치료. 네, 그 웃음을 우리 세종로 국정포럼과 함께 내년에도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험인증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홍석입니다. 저는 이 포럼을 업무의 스펙트럼을 넓히기 위한 매우 좋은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저는 국내 시험인증기관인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 자원순환센터장으로 다양한 제품 생산 공정에서 발생하는 폐기물의 자원으로 순환을 위한 다양한 평가, 탄소 중립과 자원의 재순환을 통한 ESG 경영 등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회원님께서 개인적으로 이러한 자원순환 분야에 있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